똥바람, 배수, 파도, 낚시하기 힘든 여건은 다 갖춰놓았다.
그러니까.
와. 요런 데는 옆에서 싹 긁어오면은 나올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이다.
저 배 밑으로.
Nice.
Nice!
심씨가 프리리그로 배시를 했다.
와, 오늘 첫 고기다. Nice!
좋죠.
현더가 못 써? 어, 역시. 역시 free rig가 답인가?
아, 따 채비 교환하다가 볼장 다 보네.
김씨는 합신병자다.
삽을 한 마리 잡아보고 싶어. 마리수는 중요하지 않아.
입만 열면 거짓말이다. 김씨에게는 마릿수가 제일 중요하다.
탑을 한 번만 때려라. 나이스, 나이스!
유씨도 결국 프리리그로 채비를 하고 있다.
어, nice! 왔다. 작다. Nice! 어우, 얘는 사이즈 좀 괜찮네. 아우. 야, 그래도 삼, 삼자 후반은 될 것 같은데요?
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아, 삼자 후반. Nice. 언밸런스 free rig.
화배를 써야 되겠다.
김씨의 포부는 항상 비장하다.
기다려봐. 형이 이게 sinking crank요. Nice.
Nice!
아유, 씨.
와, 사이즈 좋아요?
아유, 뭐야. 우와. 이거 왜 어디 갔어, 고기는? 방금 고기는 어디 갔어?
고기를 수초로 둔갑시키는 신기한 재주가 있는 김씨다.
아, 비거리가 아쉽네. 아, 레벨 minnow 가자, 씨. Nice! 어.
Nice!
아, 이게 뭐냐, 이게, 씨.
Nice! 그래도
김씨는 작은 놈을 정말 좋아한다.
런커들 친구인데.
야, 이씨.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그 말이야.
런커들 친구.
런커델놈. Nice! Nice, nice! 오!
김씨가 웬일로 큰 놈을 잡았다. 그래서인지 목소리에 흥이 넘친다.
얼마나 나와요?
글쎄, 사자. 어? 자, 한 번만 꺼내주라.
어? 저 안 갖고 왔어요?
나 안 가지고 왔어, 씨.
아, 그럼 또 런커 줄자 꺼내야지. 아, 아, 사, 사, 육.
아, 사, 육, 야!
응? 형.
어?
강철 부대인 줄 알았어. 강철 부대인 줄 알았어. <laughs>
야, minnow가 잘 때리네. 그럼 아까 형 short bite 인정해 주는 거야?
오, 그러셨어요?
Nice! 아우, 밑걸림이다. 야.
유씨도 숟가락을 얹으려나 보다. 눈치가 참 빠르다.
Nice! 가물치! 가물치! Nice! Nice 가물치!
아, 손 조심해, 손 조심해. 내가 잡았어. 이거를 잡아봐.
야, 나 한번 사진 찍.
사진 한번 찍어야지.
어?
어?
형 일부러 그랬죠?
<laughs>
당신 배려 없어? 배려? 뭐 이런 거?
Minnow 어디 거 쓰지?
저 좋은 거 써요, 형.
그러면은 오에스피 있나 본데?
아, 맞아요. Nice!
Nice! Nice! 야, 방금 전 액션은 네가 던진 느낌인데 밖으로? <laughs> 아, 승원아, 학꽁치들이 돌아다니니까 minnow에 반응을 하나 보다. 이게 지금 딱 요 사이즈거든, 지금 돌아다니는 게.
그렇게 커요, 학꽁치?
응, 주댕이 길이까지 다 해서.
오, 그래서 때리는가 보다.
응. Nice!
Nice! 오? 사이즈 좀 되나 본데요?
소리 들었어?
어. 오? 어, 아니요, 안 짜. 사자 중반은 나오겠다.
어.
Nice.
밥을 먹읍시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밥 먹고 어디 갈까요? 둔전지 한번 들어갈까요?
그러면 안 돼.